눈싸움. 과연 쿠로는 얼마나 클지. 쿠로. He said he make one more and just gave me. <laughs> 쿠로의 바보 테스트. One, two, three. 쿠로. One, two, three. 나와주실라우. 아이차. 저로 가봐. 나와. 이게 미쳤나? 나와라고요.
Sent to the minute.
Yeah.
Seon's not here.
The you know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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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me Minister armies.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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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물지. 아! 야, 옷 접어놨잖아, 이거. 이씨, 나 진짜. 나가, 나가. That's a lot.
I forget that.
Cat.
If you like wrap more, you can have it.
Thank you. I like muffin more.
Oh, okay, that's fine.
Oh, it's too hot. It's coffee.
I don't know what it is.
That's coffee.
I think it's just soy milk.
<laughs> 감사합니다.
So they offered him a big contract. He even announced his signing on their official website. And he took all the photos, put on the new kit, and he looked like the real deal. But not everyone was
Bye bye house.
안녕.
Bye house.
안녕.
그럼 my baby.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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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iracle morning, I mean.
Huh?
Miracle morning.
Oh, miracle morning. We have milk morning.
<laughs> Not my morning.
Milk morning.
짜요.
Did you save this one? Oh.
충충충충.
진짜로.
Don't forget to clean the room. Don't smoke a lot. Don't drink a lot.
알았어.
Study.
알았어요. 알았어.
And then, and then, and then, and then, and then, and then take care of the crew well.
알았어.
Uh, good.
아하. He's a good baby.
你好，登机牌儿我看一下。
是有一百的吗？ 아직 소화물 나오는 게 시작도 안 했어요. 캐리어 보호대가 실종됐어요. 어때, 안에 괜찮아?
응.
다행이다. 많이 안 망가졌지?
응.
응. 그거랑 술 여기 있고, 이건 다현이가 사다 달라 부탁한 거고, 라부부. 어, 돌려.
그냥 넣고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돌려. 응. 그렇게 먹는 거야. 너가 원하는 거를 골라.
응. 그거?
넌 그거?
잠깐만, 제 주원이 이모한테 전화 좀.
아니야? 언니 얼굴 빨개져서 안 먹고 싶은 거야. 엄마는 없어.
인사하고.
골라봐. 뭐 먹고 싶어? 어.
음...
뭐 먹지?
어?
어, 어.
잘못했어.
감사합니다. 가자.
아니, 안 볼래, 안 볼래.
카드를 먼저 볼래요? 아니면 먼저 뜯어볼, 뜯어볼래요?
이거 먼저 뜯어봐야 돼. 그래, 그래, 그래.
하나, 어!
언니랑 언니랑 세트인데 세트 세트.
아!
오!
어, 빨간색 나왔다.
언니랑 똑같다.
아, 언제가 똑같은 거야, 그게?
빨강이랑 그린이네. 빨강이랑 초록이.
주원아 깡이래.
A 사구사 사 구 사 사 구.
꽃게?
어.
왜 꽃게? 꽃게 먹고.
언니 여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여기 맛있어?
나 진짜 여기 삼겹살 맛있어. 위버스 생기기 전에도 아시스트리 다른 데서도 라이브 했대.
아니, 태우고 온대. 예정도 잘 먹었어? 네, 네.
오랜만에 친한 언니 만나러 나왔어요. 언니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옷을 입어서 놀래킬 예정입니다.
뭐래? 나 이런 바지 입은 적 없잖아. 이야.
나 봤어. 가끔 올라오는 거 봐.
이제 강선나 집은 없어졌어.
진짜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아, 창피해.
아, 미쳤다. 비주얼 미쳤다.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근데 이거 양배추야?
아니,
와. 나, 나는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배가 너무 불러서 아직 다른 거 못 먹겠어. 난 꽂아도 돼. 누구랑 달라서.
내가 빵 사줄게. 너 빵 좋아하잖아.
됐거든?
왜? 왜? 근데 그 직원분들도
응. 바로 앞이야. 맛있었으면 좋겠다. 오, 마음에 듭니다. 오. 짠.
무서워.
딸기? 음, 아니야, 안 먹고 싶어.
이거 뭐?
응? 여기잖아.
뭔가 있네, 무서워.
아, 뭐야, 뭐야, 뭐야. 헉, 언니, 너무 이쁜데?
어, 사람 없네?
여기 앉자. 여기 너무 이쁘다. 이미 커피 한 잔 마셔가지고 지금은 얼그레이 밀크티 시켜봤어요. 되게 마음에 드는데? 머리가 폭탄 맞았어.
<clears throat> 이런 거는.
안전벨트 안 매신 분.